근데 결국에 이걸 버리는 게 아니라 나중에 먹지 아니야? 아, 조사님. 내가 조사님 입장이었으면 이런 게 또 마음에 드는데. 특이점이 온 제사상. 에? 나 이거 기본으로 모르겠어가지고 모르겠는데. 특이한 거야 이거. 뭐야 이거는? 돈가스가 있는 거야. 돈가스랑 회랑. 에? 이거 뭐야? 왜 위에만 이렇게 하는 거야? 에? 이게 기본이야? 아, 돈가스는 특이해. 이거는 뭐야? 뭐 이거 나 처음 보는데. 아, 나는 못 보다. 초밥에 맛이 두 개밖에 없는 거. 이거는 무슨 맛이지?
우리 부모님은 나중에 귀찮은지 하지 말고 치킨 올리라고 하심.
치킨?
크크.
아, 에? 치킨? 근데 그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게 아닌데 기본이라고 해가지고 기본 그대로 주는 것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어, 뭐야 이거? 에? 쏟아버린 거야 다? 와, 준비했는데 이렇게 뭔 일이 있었던 거야? 와, 이렇게. 아니, 이거는 제대로 준비한 거 아니야? 제대로 준비했는데 이렇게 쏟아버리면 준비 다시 하기는 힘들 텐데. 신개념 제사상. 오호. 나는 이게 또 좋을 것 같아. <laughs> 근데 결국에 이걸 버리는 게 아니라 나중에 먹지 아니야? 아, 조사님. 내가 조사님 입장이었으면 이런 게 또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나중에 먹는 입장으로 생각해도 이런 게 또 난 땡기는데. <laughs> 조사님이 또 모르니까 안 먹어본 거지? <laughs> 이게 없는 세대의 사람이 분이셔가지고. 향이 없으면 디퓨저를 쓰면 되지? 아, 잠시만. 아, 뭔지 이해해버렸어. 이거. <laughs> 에, 의사도 괜찮아, 진짜. 맞아, 일본에서도 이거 해, 이거. 알아, 알아. 맞아. 이거 근데 디퓨저를 하면 <laughs> 이천다면 없는 게 낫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다음이 명품은 유튜브로. 명품이 뭐야, 명품? 와, 이렇게나 준비해야 해. 야, 진짜 비싸겠는데. 와, 이거 진짜 비싸겠는데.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 원래 그림이어야 하는데 TV야, 이거? 아, 그런 뜻이었구나. <laughs> 맞아, 요즘에 뭐 이런 것도 그렇게 디지털로 할 수 있는데. 좋은 생각이지. <laughs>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그림이 없어도 이렇게 준비를 할 수 있지. <laughs> 요즘 이게 MZ 유행이야. 버거킹 vs 롯데리아라고? <laughs> 또 햄버거 나왔는데. <laughs> 이거 쉐이크야? <laughs> 이대로 주는 게 아니라 그래도 그 옮겨줘야 하는 거 아니야? <laughs> <gasps> 뭐야? 아, 원래 이렇게. 에, 나 뭔가 진짜 신기하다. <gasps> 조상님이 이렇게나 많아? 대단하다. 근데 그냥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만큼의 량만 만들자가 아니라 제대로 이렇게 준비해주는 거야. 진짜 대단한데? 신기하다, 제사.